자유로워지리라. 분노는 세상이 보복해 줄 것이다. 세상에 부탁하고 느긋하게 그 응징의 순간을 맡겨버려라. 그리고 그대는 자유로워져라. 절대 그대의 분노를 용서하라는 말이 아니다. 분명 세상은 인과응보가 있다. 우리는 그것을 분명히 해야 한다. 혹시 내 분노와 괴롭힘당했던 이 고통이 아무런 대가 없이 끝나버리면 어쩌지? 절대 그렇지 않다. 그대의 고통을 끊어버리고 자유로워져라. 분명히 인과응보가 있을 것이다. 당신의 삶은 너무 참고 살았다.